그럼 정말 이렇게 여행자 가이드처럼 중요한 부분만 쏙쏙 이렇게 해주시는 게 원장님께서 꼭 입안에 여행자 가이드 같으세요.
네. 네.
<laughs> 덕분에 정말 신속 정확한 수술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.
네, 말씀하신 그 신속하고 정확한 시술이 가능하고 덕분에 또 빠른 회복까지 이런 장점들을 취할 수가 있는데요.
네. 아, 네.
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뇨병 환자분들을 예로 들면 그 아무래도 회복이 느리고 또 치유 기간이 오래 걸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최소한의 잇몸 절개로 어, 시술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어, 빠른 회복을 도모할 수가 있고요.
음, 음, 네. 네. 음,
어, 그래서 좀 치료에 부담이 있으셨던 분들, 어, 뭐 직장인들, 시간이 좀 부족해서 치료가 좀 어렵다 생각하셨던 분들도 요즘엔 그 접근성이 좀 많이 좋아지게 되었고요.
아, 음,
또 뭐 당뇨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, 치료, 치유의 회복이, 회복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, 어, 그래서 또 임플란트와 뼈 붙어가는 시간도 조금 더 오래 걸릴 수가 있는데, 어, 요런 경우에는 그 기간 동안의 감염의 확률이라던가, 예, 그래서 또 염증이 발생할 확률이 좀 높아지게 되고 실패로 이어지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.
어, 네. 음, 어, 음, 아, 음,
네. 그래서 이제 상처를 적게 내고, 어, 그렇게 시술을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 예후가 좋고 치료 기간도, 어, 빨리, 예, 예, 회복이 되게 됩니다.
어, 네.